지금 보면은 수급이 매도죠, 매도. 아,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아, 그러면은 직전 고점을 보고 자, 매도를 준비를 합니다. 오늘의 보물찾기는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요걸로 오면은 요거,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장이 별로 그렇게 움직이질 않고 있는데요. 자, 요걸로 오면 이제 요거 추가하면 되죠. 아, 우리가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는 이유는, 어, 혹시 이렇게 치받았을 때 추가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추가한 것은 익청하면은 이제 수익이 커질 것이고, 자, 요거 추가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투가 진입이 되었습니다. 아, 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안 올라오더니 또 진입하니까 이렇게 쭉쭉 올라오죠. 예, 요 쓰리도 진입해도 되죠. 수급은 땅을 파고 있죠. 예, 그러니까 요것도 쓰리도 진입을 합니다. 예, 그 참 장이 묘하죠. 예, 그 우리가 매도로 그렇게 진입하려고 할 때는 안 주더니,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가 진입이 되었습니다. 쓰리는 자, 이렇게 익청을 하고요. 일, 이, 쓰리까지 지금 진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쓰리는 자, 익청하고, 그 시장이, 예, 그래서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는 이유는 치받았을 때 우리가 추가를 할 수, 싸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는 일단은 익청을 했고요. 익청한 것 가지고 이제 이 고점에서 자, 쓰리를 기다리겠습니다. 투도 자, 내려와 주면 투를 또 익청하고요. 자, 그렇죠. 예, 요렇게 해서 왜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강조하는가 하면은, 아, 매도존은 원래 매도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 또 수급이 매도니까 이중 안전장치죠. 예, 그렇게 해서 자, 투도 익청을 했습니다. 참 움직임이 없네요. 야, 지금 우리가 진입, 진입한 지 지금 두 시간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아까 투 익청한 걸 갖고 지금 고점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요즘 국선장이 조금 이상합니다. 아침에 빠뜻 움직이고 나서는 잘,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고점에서 자, 투가 자, 진입이 되었습니다. 또 진입된 거는 또 이렇게, 에, 또 익청할 준비를 하고요. 또 올라오면은 또 추가가 될, 될, 될지를 또 보겠습니다. 오늘 왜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는지를, 어, 자꾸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 고점 오면은 쓰리를 자, 진입하겠습니다.
아, 자, 우리가 물론, 어, 정밀하게 진입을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은 뭐, 뭐 매일 빌딩 사죠. 아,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도, 어, 진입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에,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어, 진입이 설렁 좀 치받았다 하더라도, 어, 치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 치받았을 때, 자, 손절을 줄 거냐, 아니면 추가를 할 거냐 할 때, 우리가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손절을 줄 것이 아니고 추가해서 싸울 수 있다는 거죠. 예, 싸우면은 이깁니다. 예, 추가한 것을 갖다가 익청하면은 수익이 그만큼 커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식스까지 진입이 되었습니다. 아, 쓰리, 자, 쓰리 익청. 자, 쓰리를, 자, 그렇죠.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쓰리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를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투 익청요. 자, 우리가 원, 투, 쓰리까지 진입이 됐는데, 자, 쓰리는 익청을 이미 했고요. 자, 투 익청. 자, 투. 예, 그렇게 해서 투도, 자, 익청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이 남았는데, 원도 이 정도에서, 자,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에, 이것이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자, 여기서 원도, 자, 익청, 자, 그렇게 해서 올청, 자, 자, 그러죠. 예, 물론 조금 요, 저 지점 이하까지는 빠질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일단 익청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올청을 했습니다. 자, 사십육만 이천 원. 자, 드디어, 어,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참 오랫동안, 정말 정말 오랫동안 우리가, 어, 사투를 갖다 벌였는데, 그 근거는 요 위가 요렇게 지금 매도존이죠. 어, 이런 걸 알아란 말이죠. 매도존, 아, 매도존. 기어코 우리가 승리를 하잖아요. 기어코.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란 말이죠. 아, 수급이 매도. 그러니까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오늘의 보물찾기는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매도에 있단 말이에요. 매도에. 보물찾기는 매도에 있단 말이에요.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장시간 동안 애, 장시간 동안 애, 애를 먹였지만서도 수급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 이, 얘들도 결국에는 손실이라는 거예요. 손실. 아, 손, 예, 손실이니까 결국에는 이익으로, 이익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 매도존에 걸리면은 요 세력은 손실이야. 손실. 손실. 예, 그러니까 세력이 손실 보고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세력이 손실 볼 때 우리 거기에 탑승하는 거야. 탑승. 그럼 손실에, 세력이 손실이라는 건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 손실이 나서 손실이 아니고 뭐예요? 매집이지, 매집. 매집. 예. 매집할 때는 세력도 손실이 나게 돼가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할 때 잘 알잖아요. 예. 예. 매집할 때는 손, 매집할 때는 당연히 손실이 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틈을, 아, 너 지금 매집하고 있구나. 그걸 알고, 그 틈을 알고 우리가 거기에 동승하는 거예요. 그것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오늘도 사십육만 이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